하고 시간 때우고 놀 거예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그리고 엑시스 마이콜을 왜 추천을 하면 안 되냐? 엑시스 마이콜로 가입을 하려다가 뺏겼어. 엑시스 마이콜은 이미 가입된 아이디라더라. 그래서 BJ 엑시스 마이콜을 추천하셔야 됩니다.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뺏겼어요. 예, 뺏겼어. 아이고 좋다. 뺏겼네. 아이 뺏겼네.
하늘은 죽은 별들의 무대.
여러분 뺏겼기 때문에 그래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자, 많이 채웠네. BJ 엑시스 마이콜을 해야 돼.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뺏겼어. 자, 트린다미어. 그렇지!
암흑이 없이는 망명도 없다.
꼬꼬댁! 아닌가? 꼬꼬댁 안 찍었니? 이 자식아, 꼬꼬댁 안 찍고 지금 나를 때리려 그러니? 응? 응? 그래! 그래! 넌 날 때릴 수 없어!
그릇된 약속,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자, 저 사람은 날 때릴 수가 없습니다. 때릴 수 없기 때문이죠. 허! 됐어. 드디어 불꽃을 배웠다.
신의 은총에 따라
위험해요! 위험해요! 아마테라스!
퍼스트
<laughs> 방어력을 깎아주지. W 두 개, 아, W가 아니구나. E 두 개요. 자, 리신이 힘들어 보일 때 우리는 이렇게, 힐이 있었어?
안 될 것들이 있는
아니? 힐이다. 아마테라스 모름? 아마테라스! 으아!
난
꺼지지 않는 불꽃을 아마테라스라 합니다. 궁금하시면은 나루토를 보시면 됩니다. 헉! 헉! 수아!
난 시대를 초월한다.
데미지가 문제가 아니지. 문제는 방어력을 깎아주지. 헛! 허! 집. W를 찍고 집에 갔다 오자. 마이가 온다.
귀찮은 존재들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자, 마이가 옵니다. 아하하하. 신발 있어? 없지? 마이 이속 얼마야? 와봐.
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님. 안녕하세요.
슈리마는 과거에 있는
감사합니다! 내가 약해서 도망을 가는 게 아니다. 센데 그냥 도망가는 거다. 알겠니? 자, 나의 널 살려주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이해를 하지 못하였구나. 자, 이렇게 하나 조집니다.
결 끝나지 않는
이야. 자, 트린다면은 이제 빡칠 것이다. 이기고 있다고 생각했던 나서스가 갑자기 빨간 거 파란 거 섞여있는 버프 처먹었기 때문이다.
삶과
안녕?
그 사이에
우리 아마테라스에서 즐겨볼래? 아마테라스! 으아! 으아!
고난의 일부, 네 수많은 일기가
으아! <laughs> 나도 점멸 있다 이 자식아. 저도 잠깐 실수다. 아마테라스 찍어야 되는데 딴 거 찍었다. 허! 됐어. 저 위에서 싸운다면 넌 나에게 이기지 못할 것이야.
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하나, 둘, 파밍! 아마테라스! 라인 푸시에는 이게 짱이죠. 안녕, 집에 갑니다.
영겁의 시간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자, 이제 집에 갔다 와서 모렐로를 사면 트린다미어가 피를 채우는데 아주 좋지 않은 상황이 벌어질 것입니다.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고자가 되는 것이지요. 뭔가 Q를 배출하고 싶은 욕망은 있는데 모렐로에 걸려서 피가 안 차더라. 고자다. 자, 빨리 가자.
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없.
빨리 오세요. 이보시오. 트린다미어 양반. 빨리 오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헤쳐서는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나 6렙이요. 스사노오는 이거지. 스사노! 이야, 이게 스사노오지.
난 시대를 초월한다.
짜잔. 안녕, 스사노! 지금 스사노오 상태이기 때문에 덤빌 수가 없습니다, 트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아마테라스. 슬로우. 허! 파! 싸우시게요. 저기요. 아, 실수. 도망을 갔다. 파밍이요.
심판의 시간이다.
파밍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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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헛. 어헛. 어허.
이 또한 끝날이
파밍이요. 파밍이요. 됐어. 꺼지지 않는 불꽃 4렙.
수백 년
짠. 자, 너 방어 얼마예요?
있어.
32죠? 다 깎아드릴게요. 파밍하고 싶으면 그 위에서 싸워라. 미니언한테 맞아도 존나 아플 거다. 이. 미니언한테 맞아도 좀 아플걸?
네 영혼은 심판대에 올 것이다.
안녕? 저 많이 때리지 않아요. 그거 아파요. 그 위에 있으면. 아프다고요!
학살 중입니다.
아파요!
하늘은 죽은 별들의 무덤일 뿐.
아마테라스. 집에 갔다 오겠다. 아, 저렇게 뜨거운 불꽃 위에서 저러면 안 되죠. 집에 갔다 오겠습니다. 11시 17분! 트린이 죽은 시간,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운명에 따라
이게 바로 불꽃 남자 이타치 나서스 아마테라스 스사노! 그리고 라인으로 간다. 괜찮아. 20% 쿨감이라 금방 돌 거야.
그릇된 약속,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아무 생각 없이 써버리고 말았다. 자, 난 이대로 갈 거야.
아, 1시 18분이요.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1시 18분입니다. 1시 18분이야. 걱정마. 일다길은 귀요미 열이했으니 감사합니다. 카페인마님 팬클럽 환영합니다. 상천인 팬클럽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
고마워요. 자, 이제 파밍을 하면서 괴롭혀봅시다. 저 친구를 괴롭힐 때가 됐습니다. 야스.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으아. 채팅방이 가린다. 으아. 됐어. 이번에 집 왔어님, 내일도 힘들어님 팬클럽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파밍을 하겠어요. 아마테라스!
끝나지 않는다.
한 번만 불 지르면 라인이 정리가 된다. 으아, 우와, 으이샤. 계속 밀어.
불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영혼들이여.
아, 불. 아니! 드펜 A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빨간 카드를 덤비다니! 아마테라스! 여기까지.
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하하하하하하하하. 스사노! 으아! 제야! 잘했어! 잘 찼어요!
하늘은 죽은 별들의 무덤.
오케이. 어? 궁 안 찍었네, 아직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마테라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이제 뒤졌네요. 잘 가요. 헛, 샷, 수파, 팍! 안 죽네. 어? 설마! 자, headshot! Headshot!
비참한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Headshot! 좋았어. 불타 뒤짐! 참고로 이 친구는 이가 좀, 개수가 낮은 것 같아. 그래서 여러가지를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신발 신고 간다. 진정한 닌자란 신발을 신고 돌아다니는 그런 닌자. 가자. 자, 바닥 깔면 데미지가 250이 들어갑니다. 5초 동안 서 있으면 추가적으로 250이 들어갑니다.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
500이야! 10분인데 다 맞으면 500이야! 안 먹어도 되겠네, 이거. 자, 마스터이를 혼내주러 가겠습니다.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
마스터이가 여기에서 건방지게 지금 정글을 먹고 있을 것이기 때문이지요. 자, 맞죠? 하하!
양이여,
아마테라스!
삶과
이야, 역시 영혼의 불길!
영생이
어이, 아마테라스! 스사노!
수백
하하하하하!
지켜보고 있어.
전면을 빼버렸어. 아마테라스 맞네. 기다리자. 텔포로 라인 복귀를 하면 됩니다.
그림자는 결코
학살 중입니다.
자, 간다.
끝나지 않.
헛! 아! 사사삿! 아, 불, 어이야, 어이야. 막타는 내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헤쳐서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왜냐하면 막타를 때리면 3stack이 쌓이기 때문이지요. 3stack을 쌓아야 됩니다. 아마테라스!
어? 아이고 불쌍해라.
난
하나 둘 찍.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대를 초월한다.
걱정마. 라인 정리는 제가 대신 해드릴게요. 제가 라인 정리를 꽤 잘하죠. 안녕 친구? 안녕?
아무것도
전장이었습니다.
<laughs> 나는 이속이 사실은 빠르다. 아마테라스! 아마테라스 위에서 맞으면 존나 아픕니다. 왜냐하면 아마테라스기 때문이지. 궁 있을 텐데.
내 시간
걱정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마무리해줄게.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설마! 난 아니겠지? 아마테라스! 그 위에서 싸우면 이길 수 있어요!
되었습니다.
졸라쌤! 그렇지, 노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걔 노궁이야, 노궁! 노궁입니다!
더블
그렇지! 샷샷! Good! 됐어, 이제. 아, 이 사람들 딜을 좀 넣어줘야겠네. 마관을 더 가겠습니다. 마방을 안 올리시네요, 저기 친구들이. 딱 이리 가서 남자답게 책 사고 이거 사면 리신이 죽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의 은총에 따라
나서스가 템 사자 리신 죽다. 관계가 있을 거예요. 자, 어떻게 싸우는지 보자. 자, 짱짱 그부 대 그냥 그부의 대결. 뭐 샀니? 비바라기. 오, BF 차이가 나네. 그래, 진정한 남자는 신발을 신지 않는 거지.
그릇된 약속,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laughs> 우치하 개타치래. <laughs> 어울리는데? 당신의 의견 정말 감사히 받아들이겠습니다.
저들의 죽음이
안녕하세요, 우치하 개타치입니다. 존나 셉니다. 예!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팍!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아, 왜? 안녕? 아마테라스! 딱콩 때리기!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
아마테라스! 안녕하세요.
삶과
안녕하세요. 선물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생이
가까이 없다고 방심을 하면 안 돼. 왜냐하면 내가 바닥을 계속 깔기 때문이야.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심세다. 마방 안 올리니까. 어? 라인 정리! 집에 가지. 아무래도 얘는 성배가 필요해. 마나가 더럽게 많이 든다. 자, 성배가 필요하기 때문에 성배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저들의 죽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쉣! 안 오냐?
더블 킬.
아니! 집에 가야지. 응? 차크라가 부족해! 부족한 차크라를 이걸 팔면 구미호 차크라로 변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흐아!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짠! 안녕하세요, 인주력입니다. 빠밤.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
자, 이거 파밍을 하고 텔포 타가지고 합류를 하면 돼. 걸어가자. 뛰어가자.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자, 빨리 가자. 둘, 셋. 자, 멋지게 아마테라스! 한 방에. CS는 이제 별거 없군요.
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안녕. 이리와. 아마테라스! 흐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내가 한번 가줘야겠구만.
결코 끝나지 않는다.
누가 죽었지 근데? 안 돼! 안 돼! 라인 정리! 내꺼! 이겼다.
하늘은 죽은 별들의 무덤일 뿐.
그래요? 갈게요. 와! 뒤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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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아무 일이 없.
뒤집어야 하느니라! 뒤집어야 하느니라! 제가 갑니다! 그렇지! 간다! 우치하 나서스! 예! 아마테라스!
학살 중
빵! 어?
내 인내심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괜찮아. 이타치가 먹었어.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이타치 아니야. 괜찮아. 사스케가 먹었어. 동생에겐 줄 수 있지. 흐! 괜찮아. 원래 이타치는 쿨한 남자이기 때문에 이런 거 신경 안 씁니다. 파밍을 하면서 올라가도록 하겠어요.
먼지로 되돌려주지.
간다. 자, 우치하 게타치파!
이 공포는 공포.
어? 어이, 누구 마음대로 지금 궁 쓰라. 궁 뺐다. 좋았어. 하나, 둘, 어이구, 아이고, 빨간 카드, 레드 카드 안 돼요.
수백 년 있었다.
아마테라스! 이, 어메, 왜 이리 많아? 하!
은총에 따라
차! 급빛 섬광! 나뭇잎 마을의 슬로우 실패! 그렇지.
난 시대를 초월한다.
아니, 힐을 썼군요. 어이구, 내가 왜, 미니언이 왜 없어? 자, 파밍.
저 세상으로의 여정이다.
<laughs> 어디 내 이놈 앞으로 걸어오느냐? 와봐!
파헤쳐서 될 것들이 있는 법.
아마테라스!
들어오면은 다 걸어버리겠습니다. 안녕 얘들아. 내가 poking을 이래봬도 잘한단다.
어둠도 광명도 없다.
<laughs> 안녕 얘들아. 이리 와보소. 아이고 힐 왔네. 선물이다.
죽은 별들의 무덤에
아야. 이런 젠장할.
양이
스사노오! 빵!
힘에 운명을 따라
헤어! 됐어. 난 살아야 돼. 2, 1, 땡.
포탑을
아마테라스!
제압되었습니다.
빵!
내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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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날뛰고 있습니다.
됐어!
시험을
이타치 잘해. 아, 이타치래. 사스케 잘했어. 잘한다. 우와! 욱삽삽삽 툭팍팍찹. 터지면 뒤지나요? 아, 사네요. 됐어. 내가 더 강력해지기 위해서는 가면을 써야 되지. 나뭇잎 마을에 내 정체를 숨긴다. 어? 이야! 홉사파! 실패! 깨세요! 깨세요! 제가 갑니다! 나뭇잎 마을의 위기가 나타나면 이타치가 돌아온다!
파헤 안될
허! 허! 간다. 헙! 헙! 님들! 쫄면 안 돼요! 아마테라스가 있어요! 허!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르.
우리에겐 아마테라스가 있어. 걱정 마. 거기다가 존나 계속 쓸 수 있어. 이타치보다 더 세. 이타치는 아마테라스 한번 쓰면은 눈이 리신이 되는데 나는 괜찮아.
끝나지 않네.
흐아, 파밍! 하나, 둘, 셋. 진짜.
난 시대를 초월한다.
허, 허. 어디 가세요? 슬로우. 어이구, 아깝다. <laughs> 그따위 공격 맞아준다.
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난 없구나. 언제 썼지? 아마테라스! 와, 진짜 탄다. 불 탄다, 불 탄다.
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오메. 이제 진짜 불탐. 어? 뒤집었어요, 설마? 못 뒤집었죠? 그런 것 같아요. 뒤집으세요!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아마테라스! 짜잔. 기다려라.
적을
기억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제드가. 아마테라스! 어디 뭉쳐가지고 지금 저한테 오십니까? 스사노 아직 있다. 괜찮다, 괜찮다, 괜찮아, 괜찮아. 아마테라스!
죽음.
치아!
예.
스사노!
아마테라스!
슈리마는
어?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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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로우! 좋냐네요. 아마테라스! 불타올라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아마테라스는 길도 막습니다. 존나 좋음. Surrender! 짠! 여러분들 보시면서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승리!
재밌으셨다면요. 뿅. 딜량 얼마? 딜량을 봐야지. 1등! 니달리네. 안녕하세요. 우치하.